티쳐우먼파이터. 과연 최고의 교사는 누구의 것인가?
네, 보육을 마치고 교실로 돌아왔습니다. 네, 이제 이 교실이 동물 환경으로 바뀔 텐데요. 아마 최고 교사의 트로피는 제가 타지 않을까요? 기대해주세요. 네, 제가 이 검은색 종이로 무엇을 할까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기대해주세요. 네, 교실이 너무 횡하죠? 자, 동물에 맞춰서 환경 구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 헤이.
가세요. 가세요! 아, 보지 마세요!
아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세요. 아! 아! 아!
아, 미안해요, 진짜.
아! 아, 이거 어떡해! 아, 진짜. 위협감이 드나 보지?
뭐라고 했어요? 위협감이라 했어요? 아니, 뭘 본 게 있어야 제가 영감이라도 얻을 텐데 굉장히 자신만만하시네. 괜히 보러 왔어요.
너무 고민이 돼요. 어떻게 구상을 해야 될지. 아, 윤재님은 벌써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저는 아직 도안을 하고 있어서 공룡을 해야 되나? 제가 우리 반 놀이 주제는 친구인데 미션은 동물이고 그리고 언어를 걸렸고 그리고 친구니까 친구의 편지 쓰기를 할 건데 좀 동물 관련된 교구를 좀 하나 만들어주면 좋은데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될지. 윤재님이 또 환경 구성이랑 좀 환경 구성이 좀 굉장히 이렇게 커가지고 비교가 될 수가 있어요.
저는요 문구점에 갈 거거든요. 어머! 저 가주세요, 윤채님. 저는 지금 문구점에 가서 요거 필요한 서류를 사러 갑니다. 서류가 아니라 물품을 사러 갑니다. 저 그러면은 문구점에 가도록 할게요. 제가 드디어 도안이 완성돼가지고 지금 휴게 시간에 필요한 재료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문구점에 와가지고 3층에 올라가면 상자가 있어요. 다양한 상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짜라란. 상자가 왜 필요할까? 아, 요거 요렇게 요거 하나 사고 요거 두 개 살게요. 요거 두 개. 이렇게 펠트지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까지 샀는데 요 한 장은 접착이고 나머지 세 개는 접착이 아니에요. 왜냐? 접착이 이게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만 샀습니다.
아, 그래갖고 철권 다 샀어요?
그럼요. 저기를 보세요, 저기. 저렇게 재료를 샀어요. 야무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긴장하세요, 윤재님.
네.
아주 제가 야무지게 당신을 아웃할게요.
네, 한번 해보세요. 방귀 끼지 마시고요.
이 상황에 여기 사람들은 열심히 열립니다.
관심이 없어 우리한테.
전혀 관심이 없는 이들. 아래만 더
선생 아이 아니에요?
맞아.
눈이 약한데? 눈 더 때려봐야 된다 이게. 아니 그 뭐야? 개그맨에?
제가 요렇게 도안을 만들어가지고 요거 인사하려고 해요. 네. 그래서 요걸 오려가지고 내가 지금 그렇게 해보려고. 아, 뭐야! 아, 왜 봐요? 아, 보지 마요! 아, 봤어, 봤어. 우리 밟은 거네. 일부러 그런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아, 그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좀 시 좀 싸고 올게요.
아 그래갖고 아 선생님 빨리 와요. 선생님 있어야 말하지. 빨리 와요.
뭐 말해봐, 뭐 말해봐.
됐어요. 끝났어요.
말리지 마세요. 말리지 마세요. 말리지 마시라고요. 말리었으니까 내가 참는다. 여기에 붙여줄 거예요. 짠짜잔. 우후. 잘 보세요.
아, 여러분, 짜잔. 저 이제 퇴근해요. 정말 힘들었어요. 아, 정말 피곤해요. 밤을 새가지고. 이제 마무리. <laughs> 저 이제 집에 가야 돼가지고 요 정도까지만 오늘은 할게요. 그거야, 잘 지내고 있어? 엄마가 사랑해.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하나만 꺼내야 돼?
한 번 뽑은 거 다시 뽑기 없음. 한 번 뽑은 거 그대로 하기. 좋아. 뭐야, 두 개 뽑았어? 둘 중에 나 이거, 요거야. 난 이거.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난 이거. 제가 아까 이거.
뭐야? 짠, 짜잔! 아이들에게 반응이 정말 정말 좋았다는 거. 하고 입에다가 쏙 집어넣고, 아, 편지지가 나와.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가 쓰고 싶은 편지를 쓰는 거죠. 만족스러워요. 좋아. 아구야, 아구야, 나랑 뽀뽀할래? 우. 아.
아경이가 뽀뽀하니 좋아 좋아.
너무 좋아하지 마.
좋아할 거야, 좋아할 거야.
아, 여기까지. 아경이 간다.
인스타 스토리를 통한 두 파이터의 점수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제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사실 걱정 많이 했어요. 윰쨈님의 환경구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1차 투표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정말 기쁩니다. 총 점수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도 여러분 관심 있게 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굥TV, 아굥TV.
지금 심정이 어떠냐고요?
제 눈 똑바로 보세요.
이거야.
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마지막 결과를 기대하겠습니다.
자꾸 애기 좀 봐. 자꾸 뭐 이렇게 성분 공부한 거 좀 하지 말고 내려.
여러분,
아니, 좀 공부 좀 했어.
아니, 우리 엄마가 쓰는 거
믿을게요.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정확히 보지 않을까요?
우리 엄마는 이번에 뭐 샀냐면 이걸 샀어.
기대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가장 중요하죠. 두두두두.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나 이제 안 하려고.
다다다다다.
AI 뭐
더워.
생크림도 없어.
제가 인증받고 싶었는데.
왜 저래?
나 엄마 아빠한테 자랑하고 싶었는데.
했다.
끝난 거예요?
다음 기회가 또 오게 된다면 그땐 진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아굥TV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 미나가 선생님 만들어줄게.
감사합니다.
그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
네, 최고의 교사는 바로 제 거죠. 제가 처음에도 말했잖아요. 최고의 교사 바로 윰쨈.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도 최고의 교사 잊지 않고 우리 아이들에게 더 신선하고 즐거운 교구와 환경을 구성해 주도록 노력하는 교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런데 실은 저 최고의 교사 타이틀만 받고 싶지 이 상은 받고 싶지 않아요.
좀 제대로 안 따지지. 나는 봐봐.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성분을 엄청 따졌거든요.
이거는 아연 선생님한테 양보할게요.
안 좋은 성분은 아예 그냥 안 좋다는 거잖아. 안 좋다고 하는 거는 화해는
그럼 저 이제 가도 될까요? 저희 선생님. 네, 기분 푸시고요.
네, 왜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알았어. 자, 내가 양보할게 했다.
왜요? 괜찮다고요.
아, 내가 양보할게요.
아니, 괜찮다고요.
최고의 교사를 받고 싶지 않은가 보죠?
최고의 교사는 바로 당신들입니다.
네, 그냥 이거 트로피만.
아니, 재미없잖아.
야.
짠! 하나, 나,
아, 이렇게 이것도 안 맞아. 아!
안녕.